여자친구랑 이제 같이 옷가게 하려고 네, 여기저기 상가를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명지 오션시티랑 명지 국제신도시를 쫙 돌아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임대된 건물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별로 없더라고요. 그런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정말 좋은 위치에 네, 하나의 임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과연 얼마에 어떻게 계약할 수 있게 될지 한번 또 진행해 볼게요. 제가 예전에 명지 오션시티에 살았는데 사실 이 거리가 명지에서 유동인구가 제일 많아요. 지금 또 제가 몇 시간 이렇게 있어 봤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명지에서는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임대라고 되어 있는 이곳에 저희가 이제 부동산에 또 연락을 해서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예전에 이렇게 대만 샌드위치를 판매하던 곳이고 또 안에 보면 한 8평? 9평 정도 되네요. 처음에 권리금은 3,500만원 불렀었는데 지금 사실은 또 잘 안 나가다 보니까 권리금이 1,000만원까지 떨어졌대요. 1,000만원까지 떨어졌는데 또 저희가 또 부동산을 또 잘 찾아서 또 이제 권리금 없이 진행할 수 있는지, 그리고 그 권리금을 받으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원래 이 건물에 세를 들었던 사람이 네, 한 1년 정도 계약기간이 남았대요. 그래서 그 계약기간 남아서 달달이 임대료를 내고 있다 보니까 또 권리금을 받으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또 불경기고 코로나로 다들 힘드니까 네, 또 권리금 안 받고 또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과연 가능할까요? 네, 저희는 강남 부동산에 연락을 해서 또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감사하게도 대표님께서 또 열심히 또 이것저것 알아봐 주시고 힘을 써주신 결과 권리금은 없이 진행하기로 했고 3천에 100, 사실은 명지에서도 말이 안 되는 금액인데 3천에 100에 진행할 것 같고요. 그래서 먼저 선계약금 300만원만 10%인 300만원을 입금하면 네, 지금 계약이 그렇게 잘 진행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선계약 시작하고 또 오늘 만약에 집주인을 만날 수 있게 되면 또 집주인이랑 바로 계약서 작성해서 또 천천히 진행해서 아까 보였던 네, 이 자리에서 여자친구랑 옷가게를 해보려고 합니다. 강남 부동산인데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이렇게 이쁜 부동산 처음 봅니다. 거의 부동산이라기보다는 그냥 약간 이쁜 식당? 또 카페 같은 느낌도 드는데 사장님이 인테리어만 신경 쓴 게 아니라 또 영업도 잘하셔서 또 저희는 또 좋은 조건에 계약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.
예예예. 그게 지금 홍베이판 샌드위치. 예예. 네네네. 네네네. 예, 그럼 부가세 별도 하면 10억이야. 그럼 맞춰도 되지.
음. 임차인도 권리금, 예, 임차인도 권리금 싹 다 포기했어요, 임차인도. 응, 예. 월세는 1일 날 되겠습니까? 옷을 지금 애매해요, 빼기가. 그러니까 어차피 이래저래, 아유, 저희 임차인도 안타깝고. 음, 음, 음. 예, 예. 그러면 그래 할까요? 오늘 계약서 쓰러 올 수 있습니까? 예, 예, 예. 지금 오십시오. 이거 계시거든요. 그러면 바로 사님한테, 예, 예.